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31절에서 43절입니다. 키워드는 예루살렘 가는 길, 믿음의 여정, 은혜로 가는 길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점점 가까이 다가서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으실 것과 부활하실 것을 다시 한번 가르치셨습니다. 그것은 아주 오래된 말씀의 성취로서 구약 성경의 예언이 드디어 이루어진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에게 이 일이 감추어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계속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셨습니다. 그리고 여리고 가까이 이르렀을 때 거기서 맹인을 만나게 됩니다. 맹인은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과 그를 따르는 무리가 지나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가 무엇인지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말을 들은 맹인은 소리 높여 외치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는 비록 눈이 보이지 않았지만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고 또 그가 예언된 메시아임을 믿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과 더불어 그가 가르친 말씀도 들었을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며 눈먼 자가 보게 됨을 선포하신 그 말씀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겁니다. 그는 필사적으로 외칩니다. 앞서간 사람들은 그를 제지하였지만 그는 계속해서 예수님께 외쳤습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받아주신 것처럼 그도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원하는 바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소원을 들으시고 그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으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그를 따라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 길에서 한 눈먼 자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붙잡았고 보게 되어 그 여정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한 것은 1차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완성하시기 전까지 가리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제자들이 자신의 어떤 기대치나 편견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무엇인지 믿음으로 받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눈을 열어주지 않으면 완악한 인간의 마음으로는 깨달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 일이 밝히 드러나기 전이지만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미리 그 은혜를 믿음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는 사람이 그것을 먼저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주는 은혜를 먼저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물론 그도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보게 되었고 그 영광의 역사에 동참하여서 예루살렘을 향해 함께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의 여정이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깨닫고 인생의 여정을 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많은 것을 모른 채 그 길을 갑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를 이루신 예수님을 믿고 붙잡고 갑니다. 알고 가는 길이 아니라 믿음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 길에서 내 고집과 어리석음도 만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길에는 은혜가 있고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어디까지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겠습니까? 그 믿음의 여정의 끝까지 신실하게 우리를 이끌고 가실 것입니다. 선하신 목자께서 우리를 붙잡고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여정은 믿음으로 칠해질 것이고 은혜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싫어하고 우리에게는 부끄러움이 될 정도로, 하지만 절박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외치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여정을 지나간 후에는 다 은혜였다, 주님의 은혜였다 말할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그 길에 함께 동참하는 삶을 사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굳건히 뚜벅뚜벅 걸어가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우리에게 복음을 듣게 하시고 은혜를 알게 하셔서 믿음의 여정을 걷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눈먼 자처럼 우린 절박해야 되는데 아닌 척 괜찮은 척 살 때가 많습니다. 믿음으로 붙잡아야 되는데 은혜가 필요한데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고집스럽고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